아름다움의 사전적 의미는 모양이나 색깔, 소리 따위가 마음에 들어 만족스럽고 좋은 느낌이다. 그렇다면 예술작품에서 흔히 쓰이는 아름다움의 구체적 의미는 무엇인가? 철학적으로 깊이 파헤쳐보자. 원에 대한 이야기부터 시작해보자. 원의 정의는 한 점으로부터 동일한 거리에 있는 점들의 집합이다. 하지만 이러한 개념적인 정의만을 가지고 원이 어떤 것인지 알 수 있는 사람은 그다지 많지 않을 것이기에 원을 직접 그려보든가 원형의 어떤 사물을 보아야 제대로 이해할 수 있을 것이다. 그런데 이렇게 원을 직접 그리든 혹은 머릿속으로 원의 모양을 상상하든 반드시 원의 윤곽선을 떠올려야 한다. 말하자면 원의 모양을 나타내기 위해서는 배경과 분리된 실제의 선이든 가상의 선이든 어떤 선을 그리거나 상상해야 한다. 여기서 아주 단순하지만 의외로 답하기 쉽지 않은 질문을 던져보자. 과연 원의 테두리를 이루는 선은 원의 안쪽에 속할까, 바깥쪽에 속할까? 이 대답이 결코 쉽지 않은 이유는 유클리드 기하학과도 관련이 있다. 유클리드 기하학에서는 선을 점들의 집합으로 정의한다. 그런데 점은 위치를 나타낼 뿐 크기는 갖지 않는다. 따라서 선도 두께 혹은 굵기 없이 길이만 가진다. 유클리드 기하학의 정의에 따르면 사실상 점이나 선은 전통적인 관점에서 존재하는 것이 아니다. 왜냐하면 크기를 갖지 않기 때문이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크기를 갖지 않는 선을 그리거나 상상할 수 있을까? 우리가 머릿속으로 원을 그릴 때 배경과 분리된 원을 떠올리기 위해서는 어떠한 경계 혹은 테두리가 반드시 필요하다. 바로 이 경계가 원의 테두리를 이루는 선이 될 텐데, 이 경계선은 원의 안쪽이나 바깥쪽 어느 곳에 속한다고 단정하기 어렵다. 더욱이 유클리드 기하학을 염두에 둔다면 과연 원의 테두리는 존재하는 것인가 혹은 존재하지 않는 것인가에 대해서도 말하기 어려울 것이다.
이렇게 경계선이 경계의 안쪽에 속하는지 바깥쪽에 속하는지 애매하다는 사실은 실생활에서도 쉽게 찾아볼 수 있다. 예를 들어 운동 종목에 따라 선은 안으로도 바깥으로도 규정된다. 야구 경기에서 타자가 친 공이 일루로 향하는 선과 거의 평행으로 날아갔다. 수비수는 공이 선 바깥으로 나가 파울이 되리라 예상하고 공을 잡으려고 힘껏 몸을 날리지 않았다. 하지만 바닥에 떨어진 공은 끝내 선에 걸친 채 멈췄다. 이 경우 야구의 규칙에 따라 공은 살아있는 것으로 바깥으로 나가지 않은 것으로 간주된다. 농구 경우는 이와 반대다. 현란한 드리블로 공을 몰고 가던 선수가 살짝 금을 밟았다. 물론 그의 발은 선을 완전히 벗어나지 않았고 선 안쪽에 걸쳐 있는 상태다. 하지만 금을 밟은 것을 목격한 심판은 곧장 호루라기를 불어 아웃을 선언하고 공격권을 상대편에게 넘긴다. 야구에서는 선을 경기장의 안쪽으로 간주하는 반면 농구에서는 선을 바깥쪽으로 간주한다. 이렇듯 테두리 선은 그 자체로 안쪽도 바깥쪽도 아니며 관습에 따라 안쪽으로도 혹은 바깥쪽으로도 간주될 수 있다. 말 그대로 그것은 경계일 뿐이다. 이러한 경계는 안쪽에도 바깥쪽에도 속하지 않기 때문에 실체가 있다고 할 수 없다. 마치 유클리드 기하학에서의 점이나 선처럼. 그런데 여기서 생각을 좀 더 발전시켜보자. 만약 안과 밖을 나누는 경계 자체가 명확하게 존재하지 않는다면 안과 밖이라는 구분도 명확한 것일 수 있을까?
논리적인 비약처럼 보이는 이 황당한 질문이 바로 프랑스 철학자 데리다 사상의 핵심을 이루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오늘날 해체주의라고 일컫는 것들은 바로 이러한 문제의식과 관련이 있기 때문이다. 가령 문학 비평의 경우 텍스트의 의미를 전통적으로 텍스트 내부로 간주된 글 자체에서 찾지 않는다. 음악의 경우에도 음악의 의미는 연주뿐만 아니라 전통적으로 음악 외적으로 간주된 사운드 기기, 악기, 의상, 퍼포먼스 등으로 확장된다. 무용 역시 엄격한 제식 동작에서 벗어나 무용으로 간주되지 않던 일상적인 동작까지 유의미한 무용 동작으로 간주된다. 데리다 자신이 실험적으로 참여하기도 했으며 해체주의의 영향을 많이 받은 건축의 경우에는 건축에서 기능적으로 무의미한 요소들은 완전히 배제한 근대적 기능주의에 대립해 무의미한 것으로 간주되었던 장식적 요소들을 의도적으로 강조하기도 했다. 해체주의의 이 모든 경향은 의미와 무의미라는 전통적인 대립구도를 허무는 양상으로 나타났다. 독일의 초현실주의 조형미술가 한스 벨머는 자신이 직접 제작한 구체관절 인형을 모델로 사진을 찍었다. 그의 작품을 보고 아름답다고 말하는 사람은 없을 것이다. 만약 근대의 시기에 이러한 작품을 만들었다면 공식적인 예술작품으로 인정받을 수 없었을 것이다. 아름다움과는 도무지 거리가 멀어 보이기 때문이다. 하지만 오늘날 벨머와 같은 작품을 예술작품이라고 말하는데 주저하는 사람은 거의 없다.
이는 곧 우리가 예술작품의 의미를 아름다움에서만 찾지 않는다는 것을, 그리고 예술작품이 반드시 아름다워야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한다는 사실을 반영한다. 과거에는 예술작품이 아름다움을 구현해야 한다는 생각이 지배적이었다. 그리고 이는 원시시대보다는 고대에, 중세시대보다는 근대에 더욱더 그랬다. 대부분의 근대 미학자들은 예술작품의 가장 본질적인 가치를 아름다움에서 찾으려 했으며 예술작품의 근원이 되는 아름다움이 어디에 있는지를 밝혀내고자 했다. 아름다움의 정체는 무엇인가라는 문제는 곧 예술의 근본적인 가치나 의미는 무엇인가라는 문제와 통하는 것이었다. 데리다는 회화에서의 진리라는 책에서 이 문제를 다루면서 우리가 예술작품의 궁극적인 가치라고 믿는 아름다움의 실체가 과연 무엇인지에 대해 탐구한다. 그는 예술작품과 관련한 가장 근본적인 문제라고 할 수 있는 이 주제를 살피기 위해 예술작품이 하나의 텍스트로서 갖는 미학적 의미가 어떤 것인지 분석한다. 데리다의 이러한 탐구 과정이 어떤 확고한 의미나 규정을 얻기 위한 것이라고 보면 오해다. 오히려 그의 이러한 탐구는 전통적인 사고를 전복하는 것이다.
전통적인 근대 미학자들은 아름다움의 실체를 특정한 무엇이라고 단정 지을 수는 없지만 세월이 지나도 불변하는 영원한 아름다움은 분명히 있다고 믿었다. 가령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그림은 국경과 시대를 넘어 아름다운 예술작품으로 간주될 수 있다는 것이다. 근미학을 대변하는 칸트는 다빈치의 그림처럼 절대적인 아름다움을 구현하고 있는 예술작품을 보고도 아름답다고 느끼지 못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것은 그 사람이 어떤 편견이나 사념에 지배되고 있기 때문이라고 주장했다. 칸트는 우리의 마음이 이렇게 편견이나 사심에 지배되는 상태를 자유롭지 못한 상태로 보았다. 결국 뒤집어 말하자면 사심을 버리고 관조적인 무관심의 상태, 즉 칸트가 말하는 모든 구속이 배제된 자유의 상태에서 예술작품을 볼 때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다는 것이다. 이러한 아름다움은 당연히 역사와 문화를 초월해서 정신적으로 자유의 상태만 유지한다면 누구나 경험할 수 있는 아름다움이라고 생각한다. 그런데 예술작품에서 느낄 수 있는 아름다움의 실체는 어디에 있을까? 예를 들어 다빈치의 유명한 그림 모나리자를 보자.
루브르 미술관을 찾은 우리나라 사람들 대부분이 다른 모든 작품은 다 제쳐두고라도 반드시 보는 그림이 바로 모나리자다. 이 그림이 아름답다고 한다면 그 아름다움은 어디에 있는 것일까?
모나리자를 불멸의 명화로 남게 하는 요소가 무엇인지 정확하게 규명할 수는 없다. 하지만 그 그림이 예술적 텍스트로서 갖는 범위는 분명하다. 모나리자의 예술적 가치는 다빈치가 그린 그림 안에 있다는 것이다. 가령 모나리자를 금박 액자에 표구하든 혹은 값싼 나무 액자에 표구하든 모나리자의 본질을 이루는 것은 액자가 아니라 액자 안에 있는 그림일 뿐이라고 생각한다. 이제 이러한 액자 안에 있는 예술작품을 에르곤이라고 한다면 액자 혹은 액자들은 예술작품의 주변적인 것에 불과한 파레르곤이라고 할 수 있을 것이다. 그리스어로 에르곤은 작품을, 파레르곤은 작품의 밖에 작품과 나란히 있는 어떤 것을 뜻한다. 말하자면 예술작품의 본질이 에르곤이라면 파레르곤은 그저 일종의 장식일 뿐이다. 장식은 예술작품에 포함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효율적으로 드러나게 하는 것이다. 그 안팎을 따지자면 파레르곤은 예술작품의 안에 속하는 것이 아니라 틀림없이 바깥에 속하는 것이다. 가령 그림의 틀이나 조각품의 휘장, 건물의 기둥 등은 예술작품의 주변적인 장식에 불과한 것이지 본질적인 요소가 아닌 것으로 여겨질 것이다. 이것이 바로 칸트를 포함한 전통적인 사상가들의 생각이다. 근대 데리다는 예술작품의 본질적인 것과 비본질적인 것을 명확하게 구분하고 있는 대표적인 근대 사상가인 칸트에게서 독특한 불일치가 발견된다는 것에 주목한다. 그가 보기에 칸트는 파레르곤을 비본질적인 것, 즉 예술작품의 바깥에 있는 것으로 취급하면서도 동시에 예술작품과 무관하지 않음을 은근히 인정하고 있다. 가령 그림의 틀은 그 자체로는 예술작품과 무관하지만 어떤 그림을 어떤 액자에 표구하느냐에 따라 그림의 느낌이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이다.
적절한 틀은 예술작품의 가치를 높일 수도 있을 것이다. 그렇게 보자면 파레르곤이 작품과 완전히 무관한 것은 아닌 셈이다. 데리다는 이런 논의를 끝까지 밀고 나가면 파레르곤은 결코 예술작품의 외적인 것이 아니라는 결론이 나온다고 믿는다. 가령 똑같은 영화라고 하더라도 좋은 음향시설과 조명장치가 있는 영화관에서 보는 것과 텔레비전에서 보는 것은 완전히 다르다. 좋은 음향시설과 조명장치는 영화라는 텍스트와는 아무 상관이 없는 것처럼 느껴질지 몰라도 그 때문에 영화의 의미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 같은 음식이라도 어떤 그릇에 담느냐에 따라 맛 자체가 달라지는 것도 한 예다. 말하자면 파레르곤은 전통적인 기준에서 볼 때 분명히 텍스트 바깥에 있지만 사실상 텍스트 의미를 구성하고 있는 하나의 요소가 될 수 있으므로 결코 외적인 것이 아니다. 파레르곤은 그림의 액자틀처럼 텍스트 안팎의 경계를 가르는 틀이다. 그런데 틀 자체는 정작 텍스트의 안과 밖 어느 곳에도 속하지 않는다. 그것은 일종의 경계다. 데리다의 말을 직접 들어보자. 파레르곤은 에르곤, 즉 완성된 작품에 반대되며 옆에 있으며 동시에 부착되어 있지만 어느 한쪽으로 완전히 기울어지지 않는 상태에서 어느 정도 떨어져 작품 구성에 관여하고 작품의 구성 요소로 작용한다.
바깥도 아니고 안도 아닌 것, 경계의 변두리에서 맞대어 있을 때는 아주 유용한 나무로 된 장식품 같은 것, 이것은 무엇보다도 경계다.
말하자면 파레르곤은 예술작품의 내부에도 외부에도 있지 않다. 그것은 안과 밖을 구분 짓는 경계다. 원이 사각형을 이루고 있는 경계선이 그 도형의 내부에 속하는지 바깥에 속하는지 결정할 수 없듯이 경계로서의 파레르곤 역시 그 성격을 결정지을 수 없다. 그렇다면 데리다가 이런 모순적이고 애매한 파레르곤의 성격에 굳이 주목하는 이유는 무엇일까? 데리다는 파레르곤이 예술작품의 안이나 밖에 속하지 않는 경계 자체임에 주목함으로써 오히려 예술작품 자체가 하나의 파레르곤으로서 안팎의 경계를 갖지 않는 모호한 성격을 지닌 것임을 증명하려는 것이다. 만약 예술작품의 의미가 텍스트 내부에 있는 것도 아니고 텍스트 외부에 있는 것도 아니라면 당연히 그것들이 얽히는 중간에 있어야 할 것이다. 따라서 예술작품 자체는 텍스트의 안과 밖의 구분 자체가 허물어진 경계 자체일 뿐이다. 이 경우 예술작품의 의미는 텍스트 속에 고정되어 있는 것이 아니므로 얼마든지 가변적일 수 있다. 말하자면 텍스트를 구성하는 어떠한 고정된 의미라도 쉽사리 해체될 수 있는 것이다. 데리다가 본 예술작품의 의미란 바로 이것이다. 그것은 어떤 틀 안에 있는 실체가 아니라 바로 안과 밖을 구분하는 틀 자체라는 것이다. 우리가 아름답다고 느끼거나 미학의 대상이 되는 것은 예술작품의 안과 밖 사이의 경계 자체이며 이러한 경계가 곧 아름다움의 실체라는 것이다. 말을 뒤집으면 아름다움의 실체는 사실상 원의 테두리처럼 허구적인 것이다. 그렇다면 아름다움이 실재한다고 말할 수 없다. 하지만 또 그렇다고 해서 그것을 단지 허구적이라고 말할 수만은 없는 것이다. 아름다움은 예술작품 안에 존재한다고 할 수도 있지만 그 바깥에 있는 것과 전혀 무관한 것이 아니다.
흥미로운 사실은 데리다가 보기에 아름다움을 작품의 틀 안에서 찾으려 했던 칸트의 미학에서도 이미 이러한 역설이 감지될 뿐만 아니라 오히려 칸트 자신의 미론이 이러한 역설의 바탕을 두고 있다. 칸트에게 예술이란 단지 우리의 감각을 충족시키는 데 불과한 것이 아니며 아름다움도 그저 감각적으로 쾌적하다거나 만족스러운 경험이 아니다. 보다 거창하게 말하자면 예술작품은 눈에 보이지 않는 고상한 이념을 눈에 보이는 형상으로 실현시키는 것이며 우리가 느끼는 미감의 경험이란 그러한 이념을 심미적으로 느끼는 것이다. 칸트에 따르면 결국 아름다움이란 눈에 보이지 않는 이념이 눈에 보이는 감각적 형상으로 나타난 것이다. 이 말을 좀 더 확실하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칸트가 판단력 비판에서 들고 있는 미의 규정에 대한 네 가지 계기를 알 필요가 있다. 이 네 가지 계기란 무관심성, 보편성, 합목적성, 필연성이다. 이 중에서 데리다가 주목하는 것이 세 번째 규정인 합목적성이다. 칸트가 합목적성을 미의 필수불가결한 계기로 간주한 이유는 이렇다. 만약 어떤 대상의 형식적인 조화나 균형이 없다면 우리는 그 대상의 미감을 느낄 리가 없을 것이다. 이 말은 곧 우리가 어떤 질서나 규칙 혹은 조화가 전혀 없는 상태를 경험할 때는 아름답다고 느낄 가능성이 없다는 말이며, 반대로 어떤 것을 아름답다고 느낄 경우 그 속에는 적어도 어떤 형식적인 조화나 균형이 존재한다는 것이다. 칸트가 보기에 이는 곧 대상이 합목적이라는 것을 의미한다. 어떤 대상을 볼 때는 아름답다고 하면서 다른 대상에 대해서는 그렇지 않다고 여긴다면 아름다움을 느끼는 대상이 어떤 합목적적인 질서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이다.
칸트는 합목적성을 다음과 같이 정의한다. 목적이란 무엇인가에 대해 그 선험적 규정에 따라 정의하자면 목적이란 어떤 대상의 원인이 되는 개념이다. 즉, 그 대상의 존재 이유다. 그리고 이 개념이 대상과 갖는 인과적 관계가 바로 합목적성인 것이다. 한마디로 합목적성이란 어떤 대상이 특정한 목적을 가지는 성질을 말한다. 가령 어떤 고고학자가 신석기 시대의 집터를 발견했다고 해보자. 그가 집터를 발견한 근거는 무엇일까? 당연히 지질을 탐사하다가 어떤 목적을 가지고 만들어진 땅의 형태를 발견한 것이다. 말하자면 그냥 아무런 목적성도 없어 보이는 것이 아니라 어떤 목적성을 지니고 있는 형체, 즉 합목적성이 있는 어떤 것을 발견한 것이다. 이렇게 어떤 것이 완전히 무작위적이거나 혼돈스럽지 않고 나름대로 규칙성이나 목적성을 갖췄을 때 그것을 합목적적이라고 부를 수 있다. 따라서 합목적성의 핵심은 바로 목적이다. 예를 들면 비행기의 날개는 날기 위한 비행기의 목적으로 볼 때 합목적성을 지닌다. 책상에 붙은 네 개의 다리 역시 책상 상판을 지탱하기 위한 목적과 관련해 볼 때 합목적적인 것이다. 따라서 합목적성이란 항상 어떤 목적을 전제하기 마련이다.
그런데 칸트는 여기서 재미있는 지적을 한다. 미적 대상은 합목적성은 지니되 결코 현실적인 목적이 전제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다. 왜냐하면 미적 대상이 현실적인 목적을 전제로 할 때 그것은 미적 규정의 첫 번째 계기인 무관심성과 모순되기 때문이다. 가령 어떤 화려한 요리를 보고 아름답다는 느낌을 받았다고 해보자. 요리가 인간의 미각을 위한 것이라는 현실적 목적 때문이라면 결코 그런 미감이 발생하지 않을 것이다. 그저 빨리 먹어치우고 싶은 생각만 들 것이다. 이러한 감정은 미감과 무관하다. 미감은 오히려 요리의 현실적 목적을 무시할 때 생기는 것이다. 말하자면 대상을 사심 없이 관조할 때 미감이 발생한다는 것이다. 이런 면에서 칸트는 미적 쾌감은 무관심으로부터 발생한다는 근대 경험론 미학의 전제를 받아들이고 있는 셈이다. 어쨌든 칸트는 미적 대상이란 합목적성은 있되 실제로 목적은 없어야 한다는 궤변을 늘어놓는다. 그래서 그는 미감을 발생시키는 미적 합목적성이란 곧 목적 없는 합목적성이라는 독특한 개념을 만들어낸다. 또 칸트는 이런 합목적성은 실제적인 목적을 전제하지 않기 때문에 단 주관적인 합목적성에 불과한 것이라고도 정의한다. 하지만 과연 목적이 없이 합목적성이 존재할 수 있는가? 합목적성이라는 개념의 정의 자체가 이미 목적을 전제로 하고 있기 때문에 목적 없는 합목적성이라는 말은 논리적인 모순일지도 모른다. 그런 문제는 목적을 전제할 경우에 무관심성에 위배됨으로 또 모순에 빠지고 만다. 결국 어느 쪽도 모순을 피할 수는 없다. 칸은 이와 같은 모순을 피하기 위해 목적 없는 합목적성이라는 모순적인 개념을 설정하고 그것을 정당화시키고 있는 셈이다.
이렇게 보자면 칸트의 미학은 스스로 모순에 빠진 것이 되고 만다. 그리고 지금까지 데리다의 주장이 맞는다면 당연히 칸트의 미학은 폐기되어야 마땅하다. 하지만 데리다가 보기에 칸트의 이러한 모순은 칸트 미학의 약점이 아니다. 오히려 칸트는 자신도 모르게 진정한 아름다움이 무엇인지, 아름다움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가르쳐주고 있다. 역설적이게도 아름다움에 관한 칸트의 이론이 갖는 미덕은 칸트의 아름다움이 모순에 빠졌다는 사실 그 자체다. 데리다가 보기에 칸트의 이론은 틀린 것이 아니라 아름다움의 의미 자체가 모순이라는 것을 드러내고 있는 것이다. 따라서 칸트의 이론이 모순에 빠진 것은 칸트가 예술작품의 본질에 다가섰다는 징후다.
데리다는 칸트가 이러한 역설의 본질에 다가섰음을 목적 없는 합목적성의 정의에서 없는이라는 말에서 찾아낸다. 이때 없는에 해당하는 언어는 독일어 전치사는 말 그대로 없다는 의미로 해석되지 않는다. 왜냐하면 목적 없는 합목적성이라고 했을 때 실제로 목적이 없다면 합목적성이 성립되지 않기 때문이다. 따라서 이때 없는이라는 말은 없음을 나타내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있을 수밖에 없음을 나타내기도 한다. 목적이 없다면 합목적성도 없겠지만 또 한편 목적이 있다면 그것은 무관심성과 어긋나기 때문이다. 각설하고 데리다가 예술작품의 근원적인 의미를 통해서 말하고자 하는 것은 이렇다. 예술작품의 의미는 파레르곤처럼 무의미와 의미의 중첩이며 어떠한 확고한 경계를 지니는 것이 아니다.